큰일 났어요 지금. 야. 하나, 둘, 셋. 지원입니다. 오랜만에 카메라 켤 거예요. 네, 왜 카메라를 켰냐면 오늘 부산 여행을 갑니다. 지금 시간이 1시 29분 정도 됐고 2시 41분 기차라 짐을 안 챙겼어요. 그래서 지금 얼른 딱 챙겨보겠습니다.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일단 모자, 내셔널 지오그래픽 거 쓸 거고요. 원래 모자를 하나 살려 했는데 돈이 부족한 관계로 런닝화랑 모자 그냥 안 샀어요. 그리고 두건 보호대 다 챙겼고요. 아, 큰일 났네. 큰일 났어요 지금. 뭐 챙기기도 어색해. 벌써 지금 곧 있으면 2시입니다. 일단 오늘 메뉴는 파랑새 이런 식으로 그냥 후드티에다가 바지 입고 파란색 좀 입었습니다. 지금 이럴 때가 아니고요. 네, 일단 빨리 짐 챙기고 나갔을 때 다시 키겠습니다. 일단 챙겨야죠 또.
나도 KTX 타고 싶어, 지원.
네, 기차를 탔고요. 부산으로 2시간 동안 갈 5시간. 그럼 중간중간에 조금씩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잘 지켜? 네. 지원입니다. 아니야. 오디오를 좀 채워줘야.
네, 가고 있습니다.
이럴 거면 마이크 왜 샀어?
몇 시간 걸릴지 모르겠어요. 앞으로 지금 4시간 남았대요. 그냥 늦었나 척해. 아, 하나, 둘, 셋, 늦어. 이제 1시간 남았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해뜰 때 출발해. 해 끝내줘.
어?
해뜰 때 출발해.
이제 부산역에 도착했어요. 부산역. 부산역.
다시는 다 무거워.
몇 시간 걸렸냐? 6, 7시간? <laughs> 일단 내려서 숙소 쪽으로 가서 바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택시 타고 갈 거야?
그러자. 기차비 아꼈잖아.
야,
야,
부,
산, 착, 아, 존나 힘들어.
도, 아. 와, 야, 진짜 빡세다. 이 정도까지 안 걸렸는데 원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그때 5시간밖에 안 걸렸어.
무궁화 절대 안 타 이제.
아니, 7시간이면, 아, 근데 이건 좀 에바였어. 난 그때 선반이랑 좀 좋았다니까? 이거는 무궁화 아니라 할미꽃이라고.
독하라니까.
아, 진짜 이거 너무 오래 걸렸어. 하...
역대 역대 역대급 부산 여행. 힝. 힝.
근데 누가 여행 왔는데 이렇게 꽃단장을 해서 와? 가는 길에? 연예인이야?
아, 그 여자친구 왔어.
아, <laughs> 인정.
인정. 프라탈. 지원이. 부산역에 도착을 했는데요.
식당에 왔고요. 네, 식당에 왔습니다. 오늘 고기를 먹을 거야. 고기, 고기. 안 먹을 거야? 일단 이제 편의점에 들려서 또 살 게 있어서 사갑니다.
네.
저는 내일 아침에 사리곰탕을 먹을 거야. 사리곰탕!
살에 걸려, 살이 곰탕.
여기가 진짜 드립이 가면 갈수록 썩어 빠졌어. 드립이 최악이야, 너는.
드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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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마라. 아, 가마란가?
<laughs> 제 친구 아닙니다. 확실해요, 이거는.
우리 지금 첫 만남인데 여기 놀러 온 거잖아. 부산!
<laughs>
뭐 있었는데 부산 뭐식 있었는데.
빨리 해봐. 해. 해. 가.
어마어마한 दुनिया.
<laughs>
삼진 아우!